김동현다이어트 꼼꼼히 파헤쳐보자. 오늘은 김동현다이어트 좀 알아볼 건데, 최근 아니고 한 이 년 되었나, 아무튼 예전에 인터넷 방송 컨셉의 그 예능 프로가 있었는데 거기서 김동현 선수가 뭐 십 일 만에 오 킬로그램 빼는 컨셉의 다이어트를 말한 적이 있습니다. 그 뒤로 속칭 김동현 다이어트라고 해가지고 그 다이어트 방법이 성행했었는데요. 이 주된 방법 정리하자면 고단백 저탄수화물 식단, 단백질은 어느 정도 지방 있는 생선류로 또는 소고기류, 그리고 채소는 녹색 채소 위주, 과일 금지, 당분 금지, 수분 섭취를 많이 하라. 그리고 탄수화물은 쌀밥보다는 오트밀, 귀리, 현미 등 그런 류로 잡곡류로 먹고 운동은 그냥 가볍게 땀날 정도로만 해라로 정리할 수 있는데요. 하나하나 의학적 설명을 곁들여서 좀 살펴보겠습니다. 일 번은 우선 다이어트 식단 종류가 되게 많죠. 뭐 고단백도 있고 고지방도 있고 심지어 다이어트인데 탄수화물 위주 식단도 있고 뭐 각양각색이에요. 어, 그에 따른 의견이나 반론도 제일 많은 분야지만 애초에 목표, 목표를 어떻게 설정하냐에 따라서 식단도 달라져요. 목표가, 김동현 다이어트는 목표가 십 일에 오 킬로그램를 빼는 단기 다이어트이만큼 이런 경우에서는 우선 에너지 전환율이 높은 탄수화물을 빨리 써야 되기 때문에 고단백 저탄수화물 식단이 맞아요. 그리고 단백질은 상대적으로 에너지 전환율이 낮습니다. 이거 뭔 소리냐? 지아이 지수가 낮다는 소리인데, 지아이 지수는 그 혈당 지수고 우리가 먹을 때 얼마나 빨리 몸에 흡수돼서 혈당으로 바뀌냐요. 그러니까 지아이 지수가 낮으면 낮을수록 어, 몸의 지방으로 덜 전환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무튼 간에 이 탄, 단백질은 탄수화물 지방보다는 이 살 천천히 찌게 만드는 효과가 있어서 어, 주로 다이어트 식품에서 많이 쓰는 주된 그 식단의 그 종류가 되는, 어, 에너지원이에요. 그래서 일일 식사량을 오백 그램으로 제한하는 거는 생각보다 뭐 많이 제한 둔 편은 아니기 때문에 시작하기 쉽고요. 두 번째로 생선류로 단백질 섭취한다 해서 김동현 선수는 생선류가 닭가슴살 같은 순수 단백질류나 두부 같은 뭐 식물성 단백질보다는 지방이 많아서 자칫 고단백 위주 식단에서 야기될 수 있는 지방 부족으로 인한 면역 저하를 방지해준다고 설명을 했는데, 이 지방이 사실은 필요 없는 게 아니거든요. 우리 세포막을 구성하기도 하고 호르몬을 구성하기도 하고, 이도 없으면 아예 면역력이 그 감소가 되거나 뭐 다른 기타적으로 뭐 체온 유지가 잘 안 돼가지고 부수적으로 찾아오는 여러 가지 부작용들이 있어요. 지방도 결국은 필수 삼 대 영양소 중 하나이기 때문에. 또 생선 같은 경우는 오메가쓰리가 많아서 이거 자체가 심혈관 질병의 예방을 하고, 그리고 이제 중성지방 오히려 낮춰주기도 합니다. 또한 포화지방, 불포화지방산이 두 가지가 있는데, 생선은 이 불포화지방산이에요. 불포화지방산은 어, 포화지방산처럼 이 상온에서 고체로 있는 게 아니라 액체, 액체 형태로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좀 더 몸에 축적되는 비율이 적고 분해가 쉽습니다.
과일, 이, 이 과일의 금지는 예전에 제가 다른 동영상에서 언급을 했었습니다. 과일 맛나게 해주는 과육의 대부분을 차지하는 이 과당 자체가 fructose, 이거 자체가 탄수화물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어, 과일류를 좀 적게 먹어야지 결국은 탄수화물을 적게 섭취하고 결국에는 살이 덜 찐다고 볼 수 있거든요. 우리 밥을 별로 안 먹는데 난 살이 쪄 이러신 분들 유심히 보면 과일 많이 드신 분들이 많아요. 사실 과일류 또 열흘가량 안 먹는다고 뭐 비타민이 그렇게 확 갑자기 부족증이 일어나거나 이러지는 않습니다. 현대인 같은 경우에. 또 아까 어차피 녹색 채소도 같이 먹는다고 하기 때문에 부족한 비타민 그쪽으로 해서 채울 수가 있어요. 수분 섭취는 인체 이 노폐물 빼주는 데에서는 아주 필수적이고, 수분을 많이 섭취하면 할수록 우리 보통 지금 현대인들 음식이 뭐 달고 짜고 염분이 많거든요. 그런 염분이 많아 생길 수 있는 삼투압 대사나 수분 대사의 불균형을 맞춰줄 수도 있고, 그리고 애초에 물 많이 먹으면 배가 쉽게 부릅니다. 포만감이 느껴지기 때문에 어, 식욕이 저하되고요. 또 탄수화물의 경우 탄수화물 섭취를 이제 쌀밥보다는 귀리나 귀리, 그러니까 오트밀이죠. 이걸로 먹으라. 이게 또 김동현 선수의 말이었는데, 어, 지아이 지수가 확실히 쌀밥이 더 높아요. 왜냐면 아까 말씀드린 지아이 지수라는 거는 포도당을 이제 백으로 삼고 얼마나 빨리 인체에 흡수되냐를 나타내주는 지표이기 때문에 낮으면 낮을수록 동일한 칼로리를 먹었을 때 실제로 살로 덜 갑니다. 그래서 낮은 지아이 지수를 먹어야 되는데, 보통 소화가 잘 되거나 부드러울수록, 그리고 탄수화물 비율이 높을수록 지아이 지수가 높아요. 그러니까 상식적으로 보면 쌀밥이랑 귀리 중에서 귀리가 지아이 지수가 낮다고 우리가 볼 수가 있죠. 운동 같은 경우는 단기간 다이어트에서는 원래 비중이 그리 크지가 않아요. 체중 감량의 왕도는 식단입니다. 식단이 더 중요합니다. 운동의 경우는 보조적인 수단으로 땀을 낼 정도로 가벼운 운동을 통해서 하시는 게 좋아요. 예를 들어 뭐 하루에 한 시간 정도 가벼운 러닝을 뛰거나 그러시면 되고, 그 정도 시간도 없다 하시면 십 분, 십오 분 정도라도 좀 격렬하게 움직이는 운동, 그런 정도만 하셔도 충분합니다. 결국은 땀이 나야 된다, 이 정도가 중요한 거기 때문에. 김동현 선수는 사실 운동을 직업적으로 하는 사람이고 이 분야에 대해서는 일가견과 노하우가 많이 쌓인 분이에요. 그래서 다이어트의 경우 원래는 뭐 여러 가지 종류가 있어요. 사람마다, 체질마다, 목표마다, 정해진 기간마다 그 방식이나 시스템이 다양하지만, 이 격투기 선수, 운동선수 같은 경우는 원래 우리가 시합을 나기 전에 계체량을 재잖아요. 그래서 짧은 시간 안에 목표 체중을 확 도달하게 하는 데는 진짜 전문가예요. 그래서 이런 경우 그 가까운 시일 안에 단기 프로젝트성으로 내가 오 킬로그램 내에만 좀 빼고 싶다 하는 타겟층에서는 김동현 다이어트는 상당히 효율이 좋고 의학적으로도 큰 무리가 없고 실현 가능성이 높은 좋은 방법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오늘은 김동현다이어트 소개해서 끝났는데, 어, 다른 또 혹시나 추가적인 다이어트에 대한 방법이라던가 뭐 의학적인 그런 지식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클릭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